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가안보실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방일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요 일정에 관해서 설명드린 후에 이번 일본 방문의 의의와 기대 성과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3월 16, 17일 1박 2일의 일정으로 일본을 실무 방문합니다. 이번 방문은 12년간 중단되었던 양자 정상 방문이 재개되는 것으로서 윤석열 정부 취임 이후 역점을 두고 추진한 한일 관계 개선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1월 16일 오전 도쿄 도착 후 첫 일정으로 현지에 계신 우리 동포들과 오찬을 겸한 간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어 당일 오후에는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와의 한일 정상회담, 그리고 이어서 만찬 등 공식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날 오전에는 한일 간의 교류를 지원하고 일본의 친선단체 지원하고 있는 일본의 친선단체 인사들을 접견할 예정입니다. 대표적인 입법부 간 교류단체인 한일 의원연맹과 민간 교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한일 협력위원회 소속 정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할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한일 양국 간 주요 경제인이 동석한 가운데 오찬을 겸한 한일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을 갖고 양국 경제교류 활성화와 기업인 간 교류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어 오후에는 일본인 대학생과 한국인 유학생이 참석한 가운데 한일 미래세대 대상의 강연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이 일정을 끝으로 윤 대통령은 3월 17일 늦은 오후 귀국할 예정입니다. 이번 방일에는 김건희 여사도 함께 동행합니다. 기시다 요코 여사와의 만남을 포함해 다양한 일정을 일측과 조율 중에 있습니다. 방일 관련 상세한 일정은 일측과의 협의가 남아있는 관계로 마지막까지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변동사항은 다시 알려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방일 의의와 성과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방일은 그간 경색되었던 한일 관계가 정상화의 단계로 본격 진입했음을 알리는 의미가 있습니다. 작년도 두 차례의 다자회의 계기에 한일 정상회담에 이어서 이번에 상대국을 직접 방문하여 첫 만남을 갖게 되며, 이러한 양자 방문 외교는 12년 만으로 2011년 10월 노다 요시히코 일본 총리의 방한, 같은 해 12월 이명박 대통령의 방일 이후에 12년 만에 처음입니다.
그간 길었던 한일 관계 경색 속에서 양국 지도자가 쉽사리 만나지 못하면서 양국 관계 정체가 지속되는 악순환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번 윤 대통령의 방일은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양국 간에 본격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여건을 다시 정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양 정상은 강제징용 판결 문제 해법 발표 이후 이행을 포함한 한일 관계 전반에 대한 정상화 방안을 논의할 것이며 다양한 이슈에 관해서 의견을 교환할 것입니다. 또한 경제협력을 가로막고 있는 정책적 장벽들을 해소하고 양국 간 경제협력을 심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논의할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정상회담과 만찬 행사를 통해서 양 정상은 상호 간의 개인적 신뢰를 돈독히 다지면서 양국 관계 발전 의지를 서로 다짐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정상 간 개인적 신뢰 관계는 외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자산입니다. 윤 대통령과 기시다 총리 간의 신뢰 구축은 앞으로 양국 국민 간 친선과 교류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히 한일 관계 개선 분위기는 양국 국민 간 교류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올해 들어 방일 외국인 관광객 중 한국인이 가장 많고 방한 외국인 중에는 일본인이 가장 많을 정도로 국민 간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방일 기간 중 일본의 대표적인 친선단체인 한일의원연맹과 한일협력위원회 주요 인사를 접견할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는 아소 전 총리, 스가 전 총리를 비롯한 일본 정계의 주요 인사들이 참석하는 만큼 윤 대통령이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 구축을 위해 적극적인 역할을 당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윤 대통령이 참석하는 한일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도 양국 경제계가 협력과 교류를 통해서 새로운 미래를 함께 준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편 게이오 대학에서 한국 유학생과 일본 대학생을 상대로 강연회를 갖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 한일 관계의 주역들을 격려하고 양국 교류 협력 확대를 위한 공감대를 넓히는 그러한 자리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상 모두 발언을 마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